자, 이 시간은 2차 함수를 공부했지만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수학을 잘하려면 그래프 그리는 거를 두려워하지 마라. 그래프 나오는 것이 우리가 전부 해봐야 20개도 안 돼요. 제가 알기로는 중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그래프의 유형이 20개도 안 되는데 한번 확실하게 해놓으면 그 다음에는 어려운 게 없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걸 두려워하지 마라. 두 번째, 과감하게 치환하는 거. 치환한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달러를 갖다가 원으로, 원을 달러로 하는 거는 같은 건데 단위만 바뀌는 거잖아요. 치환도 마찬가지. 단 치환을 할 적에 문자를 어떤 복잡한 반복된 거를 문자를 바꿀 때 치환을 하라는 거는 변역이 같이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첫째, 그래프 그리는 거 두려워하지 마라. 두 번째, 치환하는 거 두려워하지 마라. 마지막으로 줬다 뺏었다. 줬다. Give and take 하라고 그랬죠. 완전 제곱식 만들거나 그럴 적에. 그래서 여기에서는 아마 그 세 가지를 다 쓰는 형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그래프라는 거는 그려보면 별거 아닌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y는 x제곱 같은 경우, 그래서 선생님이 이 시간에 다 할 수는 없지만 뭐라 그랬어요? 방정식과 부등식과 함수는 같이 공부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함수는, 그죠? 그러니까 뭐야? 하나 볼까요? 초등학교 때는 보면 x 플러스, x가 아니지. 초등학교 때는 어떻게 되냐면 뭐 네모 플러스 3은 5다. 이렇게 배우잖아요. 그죠? 그 네모는 2가 들어간다. 맞죠? 중학교 가면 어떻게 배워요? X 플러스 2는 5다. 이렇게 돼요. X? 아, 이거 좀 내가 틀렸. 근데 여기 x는 3이 들어가면 되죠. 자, 부등식은, 등식은 등호가 있는 식이에요. 부등식은 x 플러스 2는 5보다 크다 그러면 뭐예요? X가 3이 들어가면 5가 되니까 3보다 큰 거. 뭐 4도 되고 5도 되고 6도 되고, 물론 뭐 3.5도 되고 3.3도 되고 여러 가지가 되는데, 어쨌든 방정식은 는 했을 때 특수한 어떠한 값, 해가 있는 게 방정식이고, 부등식은 등호가 부등호로 바뀐 거고, 함수는요, x 플러스 2가 5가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 y가 돼. 근데 이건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fx는 x 플러스 2예요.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f3은 얼마냐? x 대신에 3 집어넣으라는 얘기예요. f5는 얼마냐? x 대신에 5 집어넣으라는 얘기예요. 함수값이 5가 되고 7이 되고. 근데 fx는 x 플러스 2. 우리는 수학에서 이와 같이 여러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거를 한 번에 이렇게 쓰기 위해서 y로 이렇게 대치를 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x 플러스 2는 어떠한 숫자를 넣는다 그래가지고 뭐예요? 변수긴 변수인데 우리가 대학 가서도 배우지만은 독립 변수라고 하고, 이것을 무엇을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y의 값이 틀려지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종속 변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지금 여기서 할 필요는 없는데 알아두세요. 그래도 독립 변수. 나는 x에다가는 아무 수나 말. 근데 y는 아무나 막 x에 들어가면서 같이 변화해서 이런 건 종속 변수라고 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자, 방정식과 부등식과, 그럼 함수는 뭐예요? 함수는 이와 같은 거를 갖다가 다 해가지고 뭐예요? 그래프를 그리는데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2번에 나온 거 2차 함수 이거의 그래프, 이꼴로 거쳐서 그래프를 그린다. 여기까지는 오케이. 이거는 외우지 마세요. 이건 외울 필요, 뭐 저장은 이것도 외울 필요 없고, 이거는 자동적으로 알게 되는 거고. 왜? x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0, 0, c만 남는 거니까 0, c, 이거를 갖다가 우리는 뭐라 그래요? y축을 갖다가 이렇게 자른다 해가지고 이거를 y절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절편. 옛날에 그 떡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기 뭐야, 백설기하면 이렇게 하얀 떡 이렇게 해가지고 했던 거, 이런 거 우리는 절편이라고. 이 절자가 자른다는 거예요. 편을 자른다 해서, 그래서 요 y절편은 x가 0일 때. 그래서 이와 같이 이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한 건데 문제를 풀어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나만 해볼게요. 자, y equal fx로 할까요? Fx equal x제곱. 우리는 모든 실수를 제곱하면 0 이상 된다고 그랬잖아요. 실제 해볼까요? 0을 집어넣으니까 뭐예요? x에다가 0. 2를 x에다가 2를 집어넣으니까 1의 제곱은 2를 집어넣으니까 1. 2를 집어넣으면 뭐예요? 2를 집어넣으니까 4가 되죠. 2는 4.
1, 2, 3, 4. 근데 1.2 집어넣으면 이렇게 했는데 요거 이렇게 이어보면 이렇게 돼요. 근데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도 어떻게 돼요? f-1은 1이잖아요. 우리 중학교 때 했듯이. f-2 집어넣으면 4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야? y축에 대해서 자동으로 이렇게 대칭이 되는 그래프가 된 거예요. 그럼 y equal x제곱의 그래프는 그렸어. 그러면 자, 똑같아요. 근데 y가 만약에 x-2의 제곱이다. 알고 있, x 대신에 x-2를 넣었죠. X 대신에 x 마이. 그러면 마이너스인데 그럼 꼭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아니에요. 이거 0일 때 0일 때 0이었죠. 이건 뭐일 때 0이 돼요? 2일 때 0이 돼. 1, x에다 2 집어넣으면 0. 3 집어넣으면 3 집어넣으면 3-2니까 3 집어넣으면 1. 4 집어넣으면 4 2는 4. 2, 3, 4. 이것도 그려보면 또 그 다음에 뭐예요? 1 집어넣어 보니까 1 집어넣으면 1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이 돼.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아, 이제 알겠네. x제곱의 그래프를 갖다가 x 대신에 x-를 집어니까 x축을 따라서 두 칸만큼 움직인 그래프가 되네. 평행 이동한 거. 아시겠죠? 그러면 x에다가 0 집어넣으니까 0이야. 이건 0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돼요? 0 마이너스 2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니까 4. 0일 때 선생님이 그래프를 잘못 그렸는데 이렇게 0일 때 여기가 4가 된다는 얘기죠. 0,4 y절편이 4라는 거예요. 그래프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 번씩만 그려보면 잊어먹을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그래프 나오면 여러분들 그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배우는 그래프 뭐 있어요? 1차 함수, 2차 함수, 3차 함수, 4차 함수는 미적분 가서 잠깐 배우는 거. 그 다음 뭐 있어요? 고등학교 2학년 때 배울 지수 로그 함수, 이미 배웠, 2학기 때 배울 삼각함수, 이 정도가 다잖아요. 그러니까 그래프 그리는 거 즐겁게 보시자고요. 선생님 목소리가 좀 커졌네. 자, 그래서 이 그래프를 갖다가 그려보는 거예요. 자, 이거 이제 데카르트의 좌표계라는, 그림이 그러네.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게 x좌표, 이게 y좌표라고 하면, 자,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할게요. 0일 때 어디 지납니까? 2 지나네. 그죠? 0일 때 1, 2. 그죠? 1일 때 어디 지나요? 3 지나죠? 1일 때 3. 자, 2일 때 어디 지나요? 4. 2일 때, 하면서 봐. 2일 때 왜 4를 지나? 6, 6 아닌가요? 2는, 아, 6이죠, 6. 2일 때 4, 5, 6.
자, 0일 때 2를 지나고 여기 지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일 때 3 지나죠? 마이너스 1일 때 역시 3. 자, 시간상에 이렇게 이어보면은 y equal x제곱의 그래프였는데 어떻게 x축을 따라서 이만큼, 아니 y축을 따라서 이만큼 옮겨갔잖아요. 실제로 이거 보면 y equal x제곱하고 봤을 적에 y-2는 x제곱이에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똑같은 거죠. Y 대신에 y-2 집어넣었죠. 이렇게 되면 y 대신에 y-2를 집어넣으면 아까는 x 대신에 x-2를 집어넣었으니까 양의 x축 양의 방향으로 이만큼 옮겨갔죠. 이건 y축 양의 방향으로 이만큼 옮겨간 건데 실제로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x제곱이 가장 작은 게예요. 실수를 제곱하면 한 대 맞아요? 아니죠. 실수를 제곱하면 0 이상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일 때 가장 작은 수예요? 0일 때. 그러니까 x제곱은 0이 가장 작은 수니까 0에다 2를 더하니까 2가 가장 작은 수가 돼서 이걸 우리는 무슨 값이라고 그래요? 최소값이라고 그래요. 만약에 이게 뒤집혀 버리잖아요. 그럼 이게 최대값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러면 y equal x제곱 같은 경우 이렇게 됐으니까 이게 꼭지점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꼭지점이 몰라요. 0,0. 그러면 y equal 아까 x-2의 제곱은 꼭지점이 얼마였어요? 이렇게 아까 그렸던 거 하나, 둘, 그리고 옮겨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꼭지점, 이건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예요? 2,0. 만약에 여기가 플러스 2가 되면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0. 근데 또 올라가. x제곱 플러스 2 조금처럼 이렇게 올라가 봐요. 이렇게 올라가면 꼭지점의 좌표가 뭐예요? 0일 때 2를 지나. 이해 갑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0일 때. 그럼 이거 뭐예요? 꼭지점의 좌표와 축의 자, 이 꼭지점의 좌표. 아까 x제곱인데 마이너스 x제곱은 이렇게 되거든요. x 대신에 x 마이너스를 집어넣었으니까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옮겨간다는 거예요. 자, 1일 때 0 되잖아, 이거. 1,0. 그죠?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우측은, 그러니까 이거 꼭지점의 좌표가 뭐야? 1,0. 자, 대칭축, 축의 방정식은 뭐야? 이거는 축의 방정식 이거잖아요. 바로 이게 축의 방정식 아니에요. Y축이 축의 방정식이야. 근데 이렇게 안 하죠. 우리는 x가 여기는 1, 2, 3, 3, 2, 1, 0. 이게 x equal 0이죠. X equal 0이 뭐예요? 축의 방정식이에요.
이해 가시죠? 자, 이거는 그러면 축의 방정식이 이게 축의 방정식이 되겠네. x equal 1이. 이거는요. x equal 2가 축의 방정식이 되겠네. 왜? 자, 아까 요거 없다고 치고 이거 없다고 치고 요거만 보니까 어떻게 돼요? 1, 2 옮겨가 가지고 이렇게 된 거잖아. 그죠? 2일 때 0이잖아, 이게. 근데 이번에 2일 때 이게 뭐가 돼요? 3이 되니까 하나, 둘, 셋 옮겨가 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어떻게? 2, 3이 되죠. 그죠? 축의 방정식은 x equal 2가 이게 축의 방정식이고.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려보고 그 다음에는 그릴 필요 없는 거예요. 아, 이제 이렇게 가는구나. 그럼 이거는 뒤집힌 거네. 꼭지점의 좌표가 어디예요? 이거 x 대신에 x 플러스 1이니까 왼쪽으로 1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또 이만큼 내려오네. 마이너스 2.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꼭지점으로 하고 이렇게 되네. 마이너스니까 뒤집힌 그래프죠. 그죠? 이거 꼭지점의 좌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네. 축의 방정식은 바로 이거잖아요. 어? X equal 얼마야? 마이너스 1이 이게 그러니까 요거 어떻게 해야 돼? 축의 방정식 써라 그러면 축의 방정식하고 땡땡 이렇게 하고 얼마야? X equal 마이너스 1. 자, 좀 복잡하게 선생님이 하겠는데 쉽게 설명하느라 그랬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시고. 자, 오, 여기가 29번까지 있네요. 자, 5번. 다음 2차 함수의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와 y절편을 구하고 그 그래프를 그려라. 이게 책이 그 연마수학인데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어려운 게 나와버리네요. 자, 아까 우리가 했었던 거 뭐였었죠? y는 뭐 x-2의 제곱 플러스 3. 이거 그래프, 자, y equal x제곱의 그래프는 이거였죠. 이렇게 y equal x제곱. 그 다음에 y equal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x축을 따라서 하나, 두 칸만큼 옮겨가서 이렇게 생겼었죠. 자, 그 다음에 y equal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3 하면 이거는 지금 여기는 0,0이 꼭지점이잖아요. 0 집어넣으면 0 되잖아요. 이거는 2,0이 꼭지점의 좌표가 되는 거고, 이거는 자, 여기에서 또 다시 하나, 둘, 셋, 1, 2 여기까지 왔다가 지금 3이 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3이 되니까 한 칸, 두 칸, 세 칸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완전한 그래프는 이거죠. 그럼 이 꼭지점의 좌표는 얼마? 2,3. 대칭축은 이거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거. 요게 대칭 0 되는 거니까 x equal 2가 대칭축이 이게. 대칭축이라는 건 이 축을 해가지고 접으면 접힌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러한 형태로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맨 마지막에 give and take 하자고 그랬죠. 줬다 뺏었다. 그러면 그 뭐 옛날에는 어디 털난다 그랬는데 이게 공석이 돼서 농담을 할 수가 없고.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어떤 형태로 저런 형태로 고쳐야 되니까 지금 이게 음수가 먼저 나왔네. 자, 선생님 양수 먼저 해볼게요. 3으로 빼네. X제곱 마이너스 4x 됐죠? 그럼 3x제곱 마이너스 12 플러스 2. 한 번 더 간 거예요. 자, 그럼 3 x제곱 마이너스 4x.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1차항의 계수의 반. 반이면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2의 제곱. 4를 더했다 빼줬다. 이해 가시죠? 그러면 3. 여기까지가 뭐예요? x 마이너스 2의 제곱. 그 다음에 뭐야? 마이너스 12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10이 되니까 이거 꼭지점의 좌표 어떻게 돼? 3x제곱은요. x제곱보다 더 이렇게 뾰족하게 생기게 돼요. 그려보면. 왜? y equal x제곱하고 y equal 3x제곱은 꼭지점의 좌표는 똑같아요. 그죠? 자, 0일 때 0, 1일 때 1, 2일 때 4. 이게 x제곱이야. 근데 마이너스 x, 3x제곱 볼래요? 0일 때 0, 1, 이건 1일 때 1이었는데 얘는 1일 때 얼마예요? 3이잖아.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얘보다 얘는 이렇게 됐는데 더 안으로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지. 이게 x제곱, 2x제곱, 3x제곱, 4x제곱 이렇게 점점 점점 폭이 가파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 x제곱가 자, 이제는 우리가 이건 했었잖아요. y는 x-2의 제곱 뭐 플러스 3. 꼭지점의 좌표가 2,3이었는데 이건 꼭지점의 좌표가 뭐예요? 1, 두 칸 가고 그 다음 마이너스 10만큼 떨어진 거네. 그리고 최고차항이 3이니까 뭐야? 이렇게 되나요? 와, 이거 되게 뾰족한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왜? 왜 여기 넘어갔냐면 요게 바로 뭐예요? y절편이야. y절편은 x에다 뭐 집어넣었을 때? 0 집어넣었을 적에. 그러니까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함수값이 뭐 나와요? 2 나오니까 2를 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요령 정도. 이 그래프 그리는 건 어렵지 여기서 이제 줬다 뺐다 하는 거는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거고. 그래서 이 꼭지점의 좌표는 어떻게 돼요? 2, 마이너스 10. 이제 뭐 잘은 안 나오는데 이거의 대칭축은 뭐예요? x equal 2가 대칭축.
자, 요거 맞죠? 이제 이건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마이너스는 이렇게 뒤집힌 거죠. 그래프가. 마이너스로 묶으니까 x제곱 플러스 4x. 바로 합니다. 반의 제곱을 더했다 뺐다. 식은 안 변해요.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4니까 플러스 4에다가 하니까 마이너스 3이 되네. 그죠? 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x 대신에 x 플러스 2를 집어넣었으니까, x 플러스 2를 집어넣었으니까 이거는 뭐예요? 왼쪽으로 두 칸만큼 옮겨온 거네. 그 다음에 밑으로 또, 이거 사실상 마이너스 3 밑으로 또, 이거 이항시키면 y 플러스 3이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야 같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고등학생이기 때문에 이렇게도 공부해봐요. 그럼 y 플러스 3은 y 대신에 y 플러스 3을 했으니까 음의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x축에 이거 마이너스 밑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Y 대신에 y 플러스 3이니까 y축 반대 방향. 이게 양의 방향이니까 음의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꼭 이거의 꼭지점의 좌표는 얼마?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대칭축은 이거죠. X equal 마이너스 2. 자, 근데 왜 안 올라가지? 안 올라가요. 자, 이 문제를 풀고 지금 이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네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2k 플러스 3. 여러분들 식이 복잡해진다 그래가지고서 뭐 사실상 겁먹을 필요 없어요. 꼭지점이 x축에 오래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오라는 얘기네. 그죠? 그러니까 뭐야? Y는 뭐 x 아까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3 올라가는 건데 올라가는 게 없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끝나라는 얘기야. 뭐가 되라는 얘기예요? 완전 제곱식이 되라는 얘기죠. 수학적 사고를 그냥 하면 돼요. 이제 우리가 배운 거 갖고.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kx. 자, 완전이니까 이거 문자로 나오는데 이거 반이 얼마예요? k죠. k의 제곱을 더했다 빼줬다. 그러면 여기까지가 뭐예요? X 마이너스 k의 제곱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3. K는 어디로 옮겨가는지 몰라요. K가 만약에 오면은 우측으로 5만큼 옮겨갈 거고, 이게 만약에 막 플러스 오면은 좌측으로 이렇게 옮겨가서 이렇게 될 텐데, 좌우지간 이거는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가 돼야 되는 거예요? 꼭지점이 x축에 머물려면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3이 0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양변 마이너스 곱하니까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3은 0.
자, 멜빵 공식 마이너스 플러스 5. 그럼 K는 뭐 또는 3 또는 마이너스 1. 자, 3을 집어넣으면 0이 된다는 얘기예요. 마이너스 9 플러스 6 플러스 3은 0. 마이너스 1 집어넣어도 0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우리는 뭐라 했냐면 모든 상수 K의 값을 더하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서 사실상 요건데, 그죠? 둘이 더하면 3 더하기 마이너스 1은 답이 2인데 여기서 직접 해도 돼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예요? 만나는 거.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이네. B가 얼마야? 2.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분의 2니까 2가 되는 거죠. 그죠? 여러분들 이게 여기에서 지금 이 단원이 끊긴 것 같아. 여기 7번까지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